자, 개정영어 지학사 민 칠 과 본문 암기용 총 사 페이지가 아니라 오 페이지인데 어, 일 페이지 먼저 설명합니다. 이거 그리고 내용이 상당히 사 페이지까지구나. 사 페이지까지고 저 팔 과가 오 페이지다. 그 내용 상당히 좀 어려워. 여기 육 과 오 과에 비해서 좀 어려우니까 집중해서 좀 해보자고. 그리고 이거 공부하는 단계는 첫 번째는 당연히 클래스 카드 단어 먼저 암기하는 거고, 어, 두 번째는 예습하는 거야. 내가 암기용 이거 주는 거 갖다가 학교 교과서 갖다가 해석 안 되는데 밑줄 근다. 이렇게 해석 안 되는데 밑줄 긋고, 뭐 이렇게 강렬하게 긋지 말고 해석 안 되는데 밑줄 근 다음에 이제 까만색 저기 펜 같은 걸로 밑줄 긋고, 어, 밑줄만 그어. 뭐 이거 해석 어떻게 하지? 이거 해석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안 되는 거 그냥 밑줄 그어. 자, 이렇게 간단히 예습한 다음에 설명용 있지? 이거 자습용이라고 할게. 위에다 타이틀을 달 때 자습용이라고 이거 해놓을게. 어, 요 자습용 갖다가 공부를 해. 공부하는데 여기 빠진 거라든가 뭐 동의어가 더 나올 수 있는 거, 동의어 빠진 거나 내가 설명 추가한 것들은 이제 색 다른 걸로 돼 있거든. 어, 이런 거 갖다가 보면 되고, 여기 참고해서 이거 갖다가 공부하란 말이야. 공부해서 내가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 노란색 형광펜은 보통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거, 그지? 그 다음에 이 까만색이라고 할게. 까만색 형광펜 칠해진 거는 어, 생략 가능한 거, 이렇게 구분하자고. 노란색은 이거가 딴 걸로 바뀔 수 있다. 뭐로 바뀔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하면서 유의하면서 듣고, 그 다음 녹색은 녹색이 뭐를 가리킬까? 지칭 추론 얘기하는 거고, 파란색은 이제 빈칸이나 내용상 중요한 거니까 이 단어가 뭐로 바뀔 수 있을까? 뭐로 바뀌면 안 될까? 그것들에 유의하면서 들으면 좋겠다. 알겠지? 그리고 빨강색은 당연히 어법에 대한 거고, 어, 밑줄 길게 돼 있는 거는 서술형 나올 만한 건데 뭐 이거 외에도 그냥 다 나올 수 있어. 빨간색 길게 돼 있는 건 그렇게 알고 해보자고. 자, 갑니다. 자, 몇 년 동안 과학자들은 have been curious. 어, 호기심 궁금해 왔다. curious가 뭐 특이한, 호기심 많은, 궁금해하는 뭐 이건데 he is scientist니까 are curious인데 궁금한 게 아니라 해온 거야. have pp. 자, 비동사의 pp 뭐야? been. 그래서 have been curious 이렇게 된 거야. 그럴 수 있지? 자, 과학자들은 누누이 얘기하지만 암기 달달달달 외울 필요가 있을 때가 있는데 이 본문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이해한 다음에 외워. 그렇지? 과학자들은 궁금해왔다. 뭐에 대해서? 화성에 대해서. 즉 빨간 행성인 화성에 대해서. red planet이라고 할게. 빨간 행성 너무 싸 보이니까. 여기에 wondering 이렇게 바뀌어도 되고, wonder가 궁금해 하나잖아. 여기 ing 붙어서 wondering으로 바뀌어도 되고, curious가. 그렇지? 자, 다음에 빼먹었네 이거.
나도 사람인지라 이게 빼먹는 게 있어. 설명하다 보면 뭐 이게 보이더라고. 자, 그리고 whether 여기 whether 절은 Mars랑 병렬 구조야. 그러니까 궁금해 왔는데 화성에 대해서 그리고 human들이 would be able to live 살 수 있을 것이다. There 거기서 whether 인간들이 거기서 살 수 있을 것인지 or not 아닌지에 대해서. 다시 이렇게 외워. 인간들은 humans 인간들은 살 수 있을 것이다. 인간들은 살 수 있다. Humans can live there. 이걸 먼저 외우라고. 그렇지. 그 다음에 잠깐만. 이게 잘 보이지? 어. Humans can live. 인간들은 살 수 있을 것이다. 잠깐만. 어, 이 괄호가 났지? 그냥. 뭔 소리냐 또. 자, 인간들은 살 수 있을 것이다. 거기에. 그런데 살 수 있다는데 있을 것이다니까 추측이라서 이제 would가 들어간 거야. 근데 조동사 다음에 뭐가 나오면 안 돼? 조동사 또 나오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어, 뒤에 뭐로 바꾸는 거야? 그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기 때문에 can을 갖다가 동, 어, 세 단어로 바꾼 거야. be able to. can을 갖다가 됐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humans would be able to live. 인간들은 거기에 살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살 수 있을 것인지 아닌지니까 whether. 그러니까 뭐뭐인지 아닌지 할 때 if로 바뀔 수 있잖아. 여기는 바뀌면 안 돼. 그러니까 그 바뀔 수 있는 때는 if나 whether 앞에 동사가 나올 때고 요거는 전치사 뒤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병렬 구조가 다시 얘기하면 여기 whether가 Mars랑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if는 전치사 다음에 못 나와. 그러니까 바뀌면 안 된다. whether if로 바뀌면 안 돼. 요거고 or not 같은 경우는 맨 뒤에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돼. 위치가 자유로워. 그렇지? 그러니까 or not이 there 다음에 있어도 된다. 요로 위치가 상승 이동할 수 있다. 알아둬라. 자, 요거에 대해서 궁금해 왔다. 예, 최근의 연구는 증명했다. have pp 가장 기본 해석은 뭐뭐 했다, 뭐뭐 해왔다. 현재 완료지. 뭐를 여기 that 생략 가능한 거. 여기 or not도 뭐 없어도 되고 뒤로 가도 되는 거. 그렇지? 자, 이거 까만색 형광펜 칠한 부분은 생략 가능한 것만 정리한 거다. 여기 that은 당연히 뭐겠니? 종속 접속사 목적어. 해석 공식 봐. 당연히 생략되고 위치로 바뀌면 안 되는 거. 그지? There is water. 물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 왔다. 그 행성에. 그 행성이 어디? 당연히 화성. 그리고 사실 in fact 대신에 당연히 actually. 그지? 어, 사실 나사가 이제 계획, 지금 계획하고 있는 중이다. For man mission. 어떤 미션을 계획하고 있는 중인데 미션을 위해서 계획하고 있는 중인데 man이 사람이잖아. Manned는 당연히 사람이 탄, 즉 사람이 하는 유인의 어? 무인이 있고 이제 유인이 있잖아. 지금 니네 드론 같은 거 있잖아. 드론 같은 거는 무인이지. 무인. 왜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무슨 소인도 아니고 우리 그지? 어, 근데 우주 비행선 같은 거 발사할 때는 무인이 있고 이제 유인이 있잖아. 그러니까 인공위성 같은 거는 무인이겠지.
근데 어떤 뭐 달나라 가고 이런 거는 이제 유인, 사람이 가서 조종하고 하는 거지. 이게 유인이야. 어, 유인 미션을 위해서 계획하고 있는 중이다. 화성으로의 이천삼십 년이 아니라 이천삼십 년대, 이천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지금은 이천십 년대지. 그지? 이천십구 년 아직 안 끝났으니까. Would you like to be a part? 요거 뭔지 알지? 어, 이런 거 나오진 않겠지만 그냥 외우는 거 간단하게 이렇게. 너는 부분이 되고 싶어 한다. 한 부분이. You would like to. Would like to가 뭐뭐 하고 싶어 한다잖아. Would like to be a part. 내가 독서를 하고. 자, 이건데 의문문이니까 뭘 앞으로 보냈다? Would. Would you like to be a part? 됐지? 그러니까 이런 건 그냥 한 번에 가볍게 외워 그냥. Would you like to be a part? 너는 부분이 되고 싶어 하니? 이 great mission에. 그러면 there are a few things. 몇 가지 것들이 있다. A few 한 단어로 당연히 some. There are some things. 몇 가지 것들이 있다. some으로 바뀌면 뭐 좀 어색하지만 여기 that 없던 건데 요 보라색 뭔지 알지? 본문에 없는 건데 내가 집어넣은 거. 요거도 그러고 요거도 그러고 요거도 그러고. 그지? 이 that 당연히 뭐로 바뀔 수 있어? which로. 근데 이 번의 that은 which로 못 바뀐다. 왜? 이건 종속 접속사이기 때문에. 근데 사 번의 that은 왼쪽에 명사가 있지. 오른쪽에 불완전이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목적격이야. 당연히 앞에가 사람이면 who나 whom, 사람이 아니면 which, 아무 때나 that. 그치? 근데 that을 못 쓰는 경우는 뭐야? 계속적 용법, 즉 왼쪽에 콤마 있는 거. There is there는 있다. 몇 가지 것들이 있다. 어떤? 따로 외울게. You might want to know. 너는 알기를 원할지 모른다. That. 네가 알기를 원할지 모르는 a few things. 몇 가지 것들. 이것도 외우는 거 좀 보여줄게. There are a 이거 한 번에 하면 안 되는데. A few things. A few 다음에 백 퍼센트 복수야. 이렇게 thing 되면 안 돼. A few things. 너는 알기를 원할지 모른다. You might want to know. A. 뭐 이건데 A 빠져 있는 거야. 어, 여기 that이 들어가 있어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이건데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어떻게 해석하니? 주어가 동사는 앞에 선행사. 그러니까 몇 가지 것들이 있다. 네가 원할지 모르는 알기를. 그러니까 know의 목적어 빠져 있지. 왜? 관계대명사 뒤에는 무조건 불완전 구조이기 때문에. 됐지? 이거 which나 that 당연히 생략되는 거고 이렇게 외우라고. 나랑 이거 설명 들으면서 바로 외워버려. 외워버리고 이걸 반복적으로 읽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외울 때 암기를 해서 지금처럼 이해한 다음에 그냥 이거를 조립하라고. 조립하고 이거를 많이 읽으면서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아는 게 머릿속에 있으면 시험 볼 때 손가락으로 바로 안 나와.
뭐 눈으로 갈 수도 있고 발바닥으로 할 수도 있고. 발바닥으로 가면 문제 못 풀겠지. 그러니까 손가락이나 혀 위에 바로 올려야 돼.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복이 그 일을 해줘. 그래서 반복해서 읽으라고. There are a few things, 몇 가지 것들이 있다. That you want to, that you might want to know. 네가 알기를 원할지 모르는 about Mars, 화성에 대해서. 다시 요 형광펜 왜 칠했냐? Know 다음에 명사, 즉 목적어 나오면 돼, 안 돼? 절대 안 되지. 왜? 관계대명사 목적격 뒤에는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자, 이제 화성의 시간들 몇 가지 것들, 이제 화성에 관한 몇 가지 내용들 나오는데 화성의 시간은 어떠냐? 화성에서 you will get extra time. 네가 추가적인 여분의 additional 추가적인 시간을 가질 것이다. 그 날에서 어떤 날, 아, 그 to do the things, 그 일들을 그것들을 할 시간. 여기 to do는 앞에 있는 time을 꾸며주는 게 어울린다. 그렇지? 그러니까 추가적인 날을 얻을 것이다. 그 날에 뭐 화성에 가 있는 날이겠지. 그 일들을 것들을 할 시간. 어떤 것들이냐? You want to do. 네가 하기를 원하는. 이거 to do 원래 본문에 있는 거다. 근데 이거 생략해도 된다는 얘기고 do가 생략해도 돼. do만. 그러니까 to do 같이 빼도 되고 그냥 do만 빼도 돼. 알겠지? 어? 것들인데 어떤 것들? 근데 to do를 빠지면 to do가 빠지면 어떤 거냐면 네가 원하는 것들을 할 시간이야. 네가 원하는 것, 뭐 농구, 야구, 뭐 이런 거. 그지? 자, 이거고 아, to do 또는 do가 빠져버리면 네가 하기를 원하는 이 정도의 뉘앙스야. 뭐 그러니까 의미 차이가 살짝 있긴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전혀 지장 없다. 여기 that은 원래 없는 건데 내가 집어넣은 거 알지? 그지? 어떤 것들 네가 원하는 to do 하기를 네가 하기를 원하는 것들 이거고 to do가 없으면 네가 네가 원하는 것들 차이가 이거야. Like sleeping, like, unlike로 바뀌면 안 된다. 여기 that 뭐로 바뀌어야 돼? which로. 그지? 관계 대명사 앞에 선행사 있고 뒤에 불완전 구조니까 생략은 되는데 당연히 which로 바뀌어도 되고, 그지? 자, like는 unlike로 바뀌면 안 된다. Mars rotate, 화성은 rotate, 회전한다. 로테이션이라고 하잖아. 그지? 뭐 도는 거. 그러니까 rotate 이거 대신에 뭐 revolve, revolve도 내가 넣어놨는데 이거 바뀌는 거 내가 설명하는 거 안에 웬만한 거 여기 다 이제 형광펜 칠해놓고 이제 해놨어. 아, 뭐 이거 아니잖아 이거. 잠깐만. 자, 회전하다 옆에 내가 revolve. 니네 회전문을 그래서 영어로 revolving door라 그래. revolving door. 그리고 그 헐리우드 영화 볼 때, 서부 영화 볼 때 특히 권총 한 발 총 쏠 때 총알 발사되면 띡 옆으로 돌잖아. 그 리볼버야. 그 권총 이름이. 그렇지? 그 옆으로 이제 도는 거. 이건데 뭐 어쨌든 그러니까 화성은 회전한다. Mars가 뒤에 S가 있지만 단수야. 화성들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뒤에 S 붙어 있는 거야. 화성은 회전한다. 이것도 At the same speed. 이거를 외워 그냥. At the same speed. 같은 속도로 회전한다. Almost exactly. 거의 정확하게. 나중에 이걸 집어넣으라고. As Earth. 지구와. The same, same A as B. B와 같은 A. 이거 단어장에 집어넣어서. Making its days. 그것의 날들을 만들면서. 여기 making 분사구문이지? 분사구문인데 두 단어로 바꿀 수 있고 하는 거 밑에다가 이것도 다 적어놨다. Making its days and it makes. 그치? Making 세 단어로 뭐라고? And it makes. 되니? And it makes. 그러니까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문장 전체 얘기하겠지. 그러니까 화성이 아니고 it이 가리키는 거 뭐라고? 앞에 문장 전체. 그러니까 화성이 지구와 거의 똑같이 같은 속도로 회전한다는 것. 그렇지? 거의 똑같이. 어, 근데 두 단어로 하면 and it makes, 세 단어로 하면 and it makes고 두 단어로 하면 which makes. 왜 이래 이거. 두 단어로 하면 콤마 찍히고 which makes. 됐지? 세 단어는 and it makes. 두 단어는 which makes. 뭐가? making이. 됐지? 다 물어보나? 그것의 날을 만들면서 삼십칠 분 더 길게. Just 나중에 집어넣어. 어, 단지 삼십칠 분을 더 길게. 뭐보다? Than our own days. 우리 자신의 날들보다. 그 지구 날보다. 그 지구 날보다 하루에 삼십칠 분이 긴 거야. 일 년에가 아니라 하루에 삼십칠 분. 뭐 얼마 안 되지, 그지? 그러니까 on 다음에 뭐가 생략돼 있다? days. 그런데 however, yet, still, that's nothing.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것도 설명용에 나와 있는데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요거 얘기하는 거지. 어, 화성에서의 날이 삼십칠 분이 더 길다. 길다는 것. 자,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 추가적인 시간과 비교해서 비교했을 때 어떤 추가적인 시간? 네가 get 할, 네가 obtain 할. 그지? 여기 that도 관계대명사. In a year, 일 년에 그러니까 삼십칠 곱하기 삼백육십오를 하니까 어, 엄청나게 많은 거야. 그러니까 뭐 이렇게만 하죠. 저 화성의 해, Mars가 화성인데 Martian, 그 영화도 있지? S로 끝나면 화성인데 T I A N, 그러니까 화성의 형용사다. 그렇지? 또는 화성인도 되고 화성의 해, 그러니까 화성의 일 년은 훨씬 더 길다. 이 far 대신에 쓰일 수 있는 표현도 내가 다 밑에 해놨어. 여기 far, a lot, much, still, yet, by far, even. 됐지? 이렇게 해놨고 대신 뭐 가리키는지 이것도 내가 한 편 칠해놨고 이렇게 보면 된다. 뭐 계산해봐라. 나는 이거 말이 안 되네. 하루에 삼십칠 분인데 어떻게 육백팔십칠이 되지? 뭐 수학 좋아하는 너네들이 계산해봐. 나 싫어해. 자, lasting 이것도 분사구문이지? 자, 두 단어로 바꾸면 which lasts. 그렇지? 세 단어는 and it lasts. 두 단어로 뭐라고? Which lasts.
되지? 다 이거 물어본다. 자, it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뭐 가리키니? 그런데 그것은 지속된다. 아, 요거 얘기하는 거지. Martian year 얘기하는 거야. 아까 여기 뭐냐, and it, and it makes 같은 거, 요거는 앞에 문장 전체를 얘기하는 거였는데 만약에 이건 그렇게 안 나올 게다. 어, 나오진 않을 거야. 만약에 뭐 which last라고 해놓고든가 and it lasts, it이 뭐 가리키냐? 얘는 얘 가리키는 거다. 자, 그것은 의미한다. 그러니까 여기 that은 화성의 날이 삼십칠 분이 더 길다는 거. 지구의 날보다. 여기 팔 번의 that은 앞에 문장 전체지. 화성의 일 년이 육백팔십칠 일을 지구의 날을 지속된다는 것. 그렇지? 그러니까 화성의 일 년은 지구의 육백팔십칠 일을 지속된다는 것. 그건 의미한다. 뭐를? 여기 that은 아, 종속 접속사 that 생략은 되는데 위치 바뀌면 안 되지. 그 뒤에 완전 구조고. 그러니까 팔, 칠 번의 that하고 팔 번의 that 차이가 뭐니? 얘는 왼쪽에 선행사 명사가 나오고 얘는 왼쪽에 동사가 나오고. 그지? 자, 그것은 의미한다. 계절들이 화성에서의 계절들이 are about twice as long. 여기 as long이 또 바뀔 수 있는 거 적어놔다. As long이 longer로 바뀔 수 있어. 그럼 여기 뒤에 as가 than으로 바뀌어. 비교급이니까. 그렇지? As long이 뭐로 바뀐다고? longer. 이거 as가 than, longer than 두 단어로. 그렇지? 이거였고 그 다음에 그 as 원급 as 기억나지? as 원급 as에서 첫 번째 as에서 어떻게 하니? 첫 번째 as. He is as tall as I. 첫 번째 as 뜻은 없고 두 번째 as만 뭐뭐처럼 뭐만큼 기억나지? 근데 첫 번째 as 왼쪽에 배수사가 나오면 그러니까 두 배, 세 배, 네 배, 절반 이게 나오면 갑자기 비교급이 돼. 근데 두 배 더 크다. 나보다. 대체 그래서 as tall 뭐로 바꾼다고? taller. as는 than으로 바꾸고 비교급이니까. 바꾸는 거 조심해. 이거 뭐 변형돼서 나오진 않으니까. 약 두 배 더 길다. 뭐보다? As they are. 여기 they가 가리키는 건 seasons 얘기하는 거지. Seasons. 그 계절들이 are long. 긴 것보다. 이거 없는 건데 내가 끄집어낸 거야. 그리고 이 are가 do 다른 거로 바뀌면 큰일 나다. 절대 바뀌면 안 돼. 그렇지? 그 다가 do나 can 같은 거 절대 바뀌면 안 된다. 자, 그러니까 의미한다. 계절들이 화성에서 약 두 배 더 길다는 걸 뭐 지구에서 있는 것보다. 그러니까 여름이 만약에 한국에 세 달이면 화성에선 약 육 개월 이렇게 되는 얘기지. 자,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즐길 수 있다. 약 일곱 달의 봄을, 육 개월의 여름을. Little more than five months. 약간 어, more than five months. 오 개월 이상인데 a little 약간 이상이야. 그러니까 오 개월 조금 넘는 거야. 어, fall 가을. 그리고 only about four months. 겨우 네 달 동안의 winter 겨울. 겨울 네 달이면 죽지, 얼어서. 자, the air. 지구에서의 공기는 이제 대기인데 Is about twenty percent, 아, twenty-one percent oxygen, 약 이십일 퍼센트 산소고 칠십팔 퍼센트 질소다. 그런데 화성에서의 대기는 얘가 주어니까 당연히 뭐 얘도 단수고 consist 하면 s가 붙었고 요거 중요한 표현인데 consist 이거 수동태 금지다. 그러니까 be consisted of 뭐 이렇게 되면 틀리다. 알겠지? 요거 되게 중요해 이거. 이제 자동사야 백 퍼센트. 그러니까 be consisted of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해석상이 뭐뭐로 구성된다, 이루어진다. 이게 수동의 의미가 되잖아. 근데 절대 수동태 쓰면 안 된다. 알아도. 자, 그 다음 얘네들 바꿔 쓸 수 있는 거는 be composed of. compose가 작곡하다, 구성하다, 작사다 뭐 이거잖아. 그러니까 작, 아, 뭐 구성된다, 뭐뭐로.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be comprised of. 얘가 좀 골 때리는데 be comprised of 이렇게도 쓰이고 그냥 comprised도 쓰여. 뭔 말이냐? 잠깐만. 자, 빨리 썼지? 자, 우리의 반은 구성된다. 다섯 명의 사람들로. 다섯 명의 학생들로. 그러니까 is comprised of 대신에 그냥 comprise 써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앞에가 단수니까 뒤에 s 붙은 거고. 됐지? 좀 골 때리지? 자, 그 다음. 그 대기는 화성에서 구성된다. 뭐로? 구십육 퍼센트의 carbon dioxide, 씨오투 이산화탄소로, 그리고 영 점 이 퍼센트 이하의 산소로. 여기서 그러니까 그 우주복 벗으면 바로 가는 거지. If you try, 그래서 so 여기 연결어 so나 그래서 이거 어울리지? 빼먹었네. 그래서 따라서 therefore, hence, thus, consequently 기억나지? 요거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것도 단어장에 집어넣을게. 혹시 모르니까. Therefore, thus, hence 기억나지? 그거 따라서 그러므로 따라서 네가 만약에 노력한다면 시도한다면 breathing 숨쉬긴 숨 쉬는 것을 시도한다면 to breathe로 바뀌어도 돼. to breathe로 하나 더. breath, breath는 명사야. e가 붙으면 동사가 돼. 그렇지? e가 붙으면 동사가 되고 e 빼고 ing 붙인 거다 이거는 이거고 try to는 뭐뭐하기 노력하다. try ing는 뭐뭐 해보다. 그러니까 숨쉬기 위해 노력한다면 또는 네가 숨 쉬어 본다면 뭐 여기는 뭐 그놈이 그놈이지. 숨 쉬어 본다면 그 공기를 그 화성에서 inhale 뭐 또는 take in 흡수하 섭취하기 위해서 받아들이기 위해서 또는 inhale 단어장에 다 들어가 있다. 이게 흡입하는 거고 마시는 거고 exhale 왜 이래 이거. 이거는 저 내쉬는 거야. 그렇지? 단어장에 다 들어가다. 아, 너는 빠르게 breathe. 아, 그 숨 쉴 것이다. 호흡할 것이다. 너의 마지막 숨을. 스펠링 주의해. 얘는 동사고 얘는 명사. 뒤에 그 너의 소유격 뒤에 나오니까. 그런데 나사의 과학자들에 따르면 화성에서 it is likely that 이거 그냥 한 번에 외웠지. Likely가 뭐뭐 할 것 같은 즉 가능성이 있느냐. 그러니까 it is likely that there is still water. 이거 먼저 외워. There is still water. 물이 여전히 있다.
이거 먼저 외우고 앞에 물이 여전히 있다. 이건 팩트야. 그지? 있다야 그냥. 근데 it is likely that 이거면 아마도 그것이 가능성이 있다. 뭐가? that 이하가. 그러니까 가주어 진주어인데 그냥 뭉, 뭉개버리고 이렇게 해석하라고 그냥 아마도. 그렇지? It is likely that. 근데 그 가능성이 높은 거야. Highly. High로 바뀌면 안 돼. It is highly likely that there is still water. 됐지? 이렇게 외울 수 있지? 그러니까 따로 외우라고. 그러니까 화성에 물이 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 어디에 있냐? On the polar ice caps. Pole이 극이지, 극. 막대기도 되고 극. Polar가 그래서 극지방에, 극의. Ice caps. Cap이 모자잖아. 그러니까 니네 그 뭐냐 뭐 북극 그런데 보면은 산 꼭대기에 그런데 뭐 유럽에 근데 본 적 있지? 산인데 밑엔 녹아 있고 근데 꼭대기만 얼음이야. 꼭대기니까 모자 같은 거지. 머리에 이제 모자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머리 부분에 얼음만 있으니까 ice caps. 극지방 만년설. 이렇게 안 녹는 거야. 꼭대기는. 왜? 몰라 나도. 자, 극지방 만년설에 그리고 아마도 행성의 표면 아래. 그러니까 극지방 만년설에도 있을 거고 그리고 아마도 행성의 표면, 표면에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두 군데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야. 자, the water, 그 물은 어떤 물이야? 여기 있는 물이지. 그지? 화성의 극지방 만년설이나 또는 그 행성의 표면 아래에 있는 그 물은 사용될 수 있을 것이다. 왜? 이 to produce가 producing, ing 바뀌면 큰일 난다. 그렇지? 이건 그냥 수동태야. be pp 사용된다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be pp be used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바뀌면 절대 안 돼. 생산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다. 뭐를? 산소를. 뭐 함으로써? By splitting up. 쪼갬으로써. 뭐를? The hydrogen. 그 수소를. 그리고 수소와 산소 어떤 원자를 쪼갬으로써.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나도 모르겠어. 자, 그러니까 당연히 물이니까 수소가 나올 거고, 뭐 이제 산소도 당연히 안에 있을 거고, 또 polar ice caps, 극지방 만년설은 이것도 외울 때 이렇게 외워라. On average of 그냥 단어로 따로 외워. Are three kilometers thick. 삼 킬로미터 두께이다. 너네 몇 살이니? I am 뭐 seventeen. 이거지. I'm seventeen years old. 부럽다. 어. 이거랑 마찬가지야. 어, 어디였어? three kilometers thick.
seventeen years old 이거 대신에, 그렇지? three kilometer thick 이건데 삼 킬로미터이다. 삼 킬로미터 두께이다. 근데 on average of 평균적으로, 그렇지? 평균적인 또는 평균적으로 이렇게 그냥 외우라고. 나중에 집어넣어서 on average of를 나중에 집어넣어. 그렇지? 자, 만약 그들이 그것들이 they가 가리키는 건 당연히 극지방 만년설 얘기하지, 앞에 있는. 그지? 만약 그것들이 were completely melted 완전히 녹는다면, 가정법 과거야. 형태 바뀌면 안 된다. had been으로 바뀌어도 안 되고 어, is로 바뀌어도 are로 바뀌어도 안 돼. 그렇지? are로 바뀌어도 안 돼. 만약 그것들이 녹으면, 완전히 녹으면, 가정법은 뭐야? 내가 만약에 아, 나, 나이가 많지 내가. 내가 만약에 열일곱 살이라면 가정법이지. 왜? 실현 가능성이 없으니까. 근데 어, 이번 시험에서 내가 백 점 맞으면 이건 가능성이 있잖아. 이건 조건문이라고. 그렇지? 그래서 were가 are로 바뀌면 안 된다. 가정법 과거라서 과거형 쓰는 거다. 가정법 과거는 형태는 과거인데 해석은 현재 사실의 반대다. 그래서 얘가 과거이기 때문에 뒤에 could가 또 can으로 바뀌면 안 된다. 그렇지? 완전히 녹아지면 그 화성의 표면은 could be covered, 덮여질 수 있을 것이다. 뭐로? With five point six meters, 오 점 육 미터의 물로, about 약 오 점 육 미터의 물로 덮여질 수 있을 것이다. 어, 다 끝났지? 자, 질문 있으면 얘기하고 잘 외워와 보자. 고생했다.